여러분, 이번 주 정말 중요한 주입니다. 지금 환율, 금리, 고용지표, 통화스와프가 다 한꺼번에 움직이고 있어요. 월요일 아침부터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이유 제가 싹 정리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잔고파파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 보니까 진짜 머리 아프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번 주에 터질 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환율은 또 미쳐 날뛰고 있고 미국은 우리한테 돈 달라고 하고 통화스와프는 또 뭔 소리인지 복잡하고요. 근데 말씀드릴게요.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시면 안 됩니다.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마치 도미노처럼 하나 넘어지면 줄줄이 다 넘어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복잡한 퍼즐을 싹 맞춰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환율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환율 천오백 원 찍을 수 있습니다. 진짜예요. 원달러 환율이 지금 천사백십 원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미국이 금리 인하할 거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왜 우리 환율은 안 떨어질까요? 이유가 뭐냐면 달러 약세인데 원화가 그만큼 더 약세라는 거예요. 이건 진짜 심각한 신호입니다. 보통 미국 금리가 내려갈 것 같으면 달러가 약해지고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 통화는 상대적으로 강해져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반대로 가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에서 돈을 빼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 경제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죠. 더 무서운 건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이에요. 최근 미국 경제 지표들이 생각보다 견고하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 속도가 늦춰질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달러 인덱스가 다시 반등할 수 있고 그럼 우리 환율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제가 천오백 원 얘기하는 게 농담이 아니에요. 지금 추세로 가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두 번째, 삼천오백억 달러 얘기해 보겠습니다. 미국이 우리한테 달라 달라 하고 있어요. 이거 뭔 소리냐면 미국이 우리나라에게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라고 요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외화를 그냥 갖다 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 외환 보유액에서 떼어서 미국에 투자하는 거죠. 두 번째는 미국에서 돈을 빌려서 이자만 우리가 내는 거예요. 돈은 미국 거 쓰고 이자는 우리가 내고 투자 실적도 우리 이름으로 올리는 거죠. 어떤 방식을 택하든 결론은 같습니다. 우리 외환 시장에 압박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첫 번째 방식을 택하면 외환 보유액이 줄어들고 두 번째 방식을 택하면 달러 차입 부담이 늘어나거든요.
이게 왜 문제냐면 지금처럼 환율이 불안한 상황에서 외환 여력이 줄어들면 더 큰 충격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마치 비상금을 써버리고 나서 갑자기 급한 일이 생기는 것과 비슷해요. 세 번째, 통화스와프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보험이 아니라 생명줄이에요. 통화스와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나라끼리 서로 돈을 빌려주고 빌려받는 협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달러가 급하게 필요하면 미국에서 달러를 빌려오고 대신 원화를 담보로 주는 거죠. 문제는 미국이 이 통화스와프를 아무나와 안 해준다는 거예요. 기축통화국이랑만 상설로 맺어줘요. 유럽연합, 일본, 영국, 스위스, 캐나다 이런 나라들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경제위기가 아니니까 기본적으로 스와프 대상이 아니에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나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일시적으로 맺어준 적은 있지만 상설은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얘기가 나오는데도 미국이 스와프 조건을 안 걸었어요? 이거 완전 협상 실수라고 봐야죠. 투자하더라도 보험부터 들고 들어갔어야 하는데 말이에요. 네 번째, 아르헨티나엔 해주고 우리는 안 해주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미국이 아르헨티나랑 통화 스와프 협상을 시작했어요. 아르헨티나는 우리보다 경제 규모도 작고 신용도도 낮은데 왜 먼저 해주는 걸까요? 이유가 있어요. 아르헨티나가 중국이랑 위안화 스와프를 체결했거든요. 그리고 중국과의 무역에서 위안화로 결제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걸 본 미국이 딱 나선 거예요. 이건 그냥 통화패권 전쟁이에요. 중국이 기축통화 자리를 노리니까 미국이 싹 자르려는 거죠. 달러 말고 다른 통화로 결제하려는 나라들을 견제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아직 중국 통화에 그렇게 의존하지 않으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급하지 않은 거죠. 하지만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는 일이에요. 다섯 번째, 이번 주 금요일 고용지표가 판을 가를 겁니다. 미국 실업률이 현재 사 점 삼 퍼센트예요. 근데 이번에 사 점 사 퍼센트를 넘으면 시장에 충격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 점 사 퍼센트라는 게 경기 침체를 알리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거든요. 시나리오가 두 개 있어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실업률이 오르면서 경기 침체 공포가 확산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시장이 박살날 수 있어요. 투자자들이 위험 자산에서 안전 자산으로 도망갈 거거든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실업률이 오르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는 거예요. 경기가 나빠지니까 연준이 금리를 더 빨리 내릴 거라고 기대하는 거죠. 그러면 주식시장이 반등할 수도 있어요. 같은 지표인데 해석에 따라 완전 다르게 움직일 수 있어요. 진짜 지표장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만약 미국 주식시장이 크게 흔들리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외국인 투자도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러면 환율은 더 오를 수 있고요. 반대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 달러가 약해지면서 우리 환율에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정말 양날의 검 같은 상황이에요. 여섯 번째, 네이버가 가상자산에 뛰어든다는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진짜 판이 커질 것 같아요. 네이버가 업비트와 손잡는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이버페이의 결제 인프라와 업비트의 코인 생태계를 연결한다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결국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전쟁의 개막이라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특정 통화에 고정된 가치를 가지는 암호화폐예요. 달러에 고정된 유에스디티 같은 게 대표적이죠. 만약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굳이 달러로 바꿔서 투자할 필요가 없어져요. 원화로 바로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기존 은행들은 벌써 뒤에서 식은 땀을 흘리고 있을 거예요. 송금, 환전, 결제 같은 전통적인 은행 업무들이 다 위협받을 수 있거든요. 정부 입장에서도 고민이 많을 거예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되면 자본 통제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사람들이 더 쉽게 해외로 돈을 빼갈 수 있게 되니까요. 일곱 번째, 이천이십육 경제전망서에서 나온 힌트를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나온 각종 경제전망서들을 보면 스테이블 코인 전쟁, 통화전쟁, 환율전쟁이 다 이천이십육 년 핵심 이슈로 나와 있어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이 그 판의 전초전이라는 거예요. 미국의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요구도, 통화스와프 문제도, 네이버의 가상자산 진출도 다 연결되어 있어요. 큰 그림을 보면 이렇습니다. 기존의 달러 중심 금융 시스템이 흔들리고 있어요. 중국은 위안화로 대체하려고 하고 유럽은 유로로, 각 나라들은 자국 통화로 결제 비중을 늘리려고 해요. 여기에 암호화폐까지 가세하면서 통화 패권 구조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이 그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 격변의 한복판에 서 있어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하고 동시에 새로운 디지털 화폐 시대에도 대응해야 해요. 그래서 지금 정부와 기업들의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잘못 선택하면 뒤처질 수 있고 잘 선택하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정말 중요한 주예요. 환율은 계속 불안하고 미국의 투자 압박은 거세지고 통화스와프는 요원하고 고용지표는 시장을 뒤흔들 수 있어요. 여기에 네이버의 가상자산 진출까지 겹치면서 금융시장 전체가 요동칠 수 있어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환율 리스크를 염두에 두세요. 달러 자산을 일정 비중 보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둘째, 변동성에 대비하세요. 이번 주 금요일 고용지표 발표 전후로 시장이 크게 움직일 수 있어요. 셋째, 장기적인 트렌드를 놓치지 마세요. 디지털 화폐, 핀테크, 새로운 결제 시스템 같은 분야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넷째, 분산 투자를 하세요. 한 곳에 올인하지 마시고 여러 자산에 나눠서 투자하시는 게 안전해요. 다섯째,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세요. 지금처럼 빠르게 변하는 시기에는 정보가 곧 돈이에요. 여러분, 지금은 그냥 뉴스만 보는 시대가 끝났습니다. 어디에 줄을 서야 되는지, 어디서 빠져나와야 되는지 매주 유튜브 잔고파파가 실전 감각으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고용지표 발표 후에 긴급 분석으로 바로 들어갈 예정이에요. 구독과 알림은 필수고요. 이번 주는 진짜 큰 한판이 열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특히 이번 주에 어떤 이슈를 가장 주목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그리고 주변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정보는 나눌수록 더 정확해지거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뵐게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지금까지 잔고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